네, 김영환입니다. 같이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인간 사회에서 권력은 단순히 다스리는 힘이 아니죠. 세상을 바라보는 눈을 장악하고요. 타인의 존재 양식을 규정하는 거대한 체계입니다. 미셸 푸코는 권력은 단순히 위에서 아래로 누르는 억압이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무엇이 진실이고 무엇이 가짜인지를 결정하는 담론의 힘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이걸 조금 더 쉽게 이야기하면 푸코가 어떤 이야기를 했냐면, 조금 정신적으로 온전하지 않은 사람, 이 사람을 예전에 그 16세기의 종교개혁 때에는 자유로운 영혼이다, 이렇게 봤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르네상스 시대에는 사람들이 공부를 많이 하고 또 이성적인 것을 중요시 여겼을 때는 조금 이상한데 하고 거리를 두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조금 더 시간이 지나서 사람들이 이런 사람을 미친 사람이다 라고 규정을 하면서 정신병원에 집어넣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산업혁명이 일어나면서 노동자가 부족하니까 이 사람들을 이상한 사람이 아니라 노동력이다 라고 해서 사람들을 써먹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푸코는 어떤 사람을 정의할 때 전문가라는 사람, 똑똑한 지혜자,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이렇게도 정의하고 저렇게도 정의하는 그것이 바로 권력이고 권력의 담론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 앗수르가 이스라엘을 점령을 하죠. 그런데 이 점령을 점령이라고 보는 것이 아니라 질서, 어떠한 질서를 주고 문명의 혜택을 주려고 한 거야, 이렇게 이야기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앗수르의 교만과 이런 말은 결국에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됐는가? 하나님 앞에서 다시 재정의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것을 조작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이것을 조작인 것을 알고 조정하는 자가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 인간은 무엇인가를 조작하려고 해요. 근데 하나님은 바르게 조정하려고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가 여기에 개입이 되는 것입니다. 앗수르가 침략해서 무언가를 조작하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다시 그 속에 들어가셔서 바르게 무엇인가를 조정하는 그 내용이 오늘 본문에 있습니다. 본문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16절부터 19절입니다. 그러므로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살찐 자를 파리하게 하시며 그의 영화 아래에 불이 붙는 것 같이 맹렬히 타게 하실 것이라. 이스라엘의 빛은 불이 되고 그의 거룩하신 이는 불꽃이 되실 것이니라. 하루 사이에 그의 가시와 찔레가 소멸되며 그의 숲과 기름진 밭의 영광이 전부 소멸되리니 병자가 점점 쇠약하여 감 같을 것이라. 그의 숲에 남은 나무의 수가 희소하여 아이라도 능히 계수할 수 있으리라. 하나님은 앗수르의 영광을 가만두지 않으셨고요. 그들의 권력을 가만두지 않으시고 불로 태우시는 방법으로 심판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정화하기 위해서, 파멸하기 위해서 불이라는 이 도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앗수르를 누르셨죠. 우리 인간은 교만해요. 그래서 나는 하나님보다 더 대단해. 나의 능력과 나의 부와 나의 건강과 나의 지혜는 하나님도 어쩔 수 없어 라고 이야기하기도 하죠. 근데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그런 인간을 가만두지 않으신다라는 거예요. 어느 정도 시간까지는 하나님께서 그것을 방치하고 그냥 놔두시지만 어느 순간이 됐을 때, 타이밍이 왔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가만두지 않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도 가시와 찔레가 나오고요. 기름진 밭이 같이 언급되는데요. 이 말은 무엇이냐면 사회 하층과 사회의 상류층 모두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라는 거예요. 가시와 찔레, 그런 밭에 사는 사람들도 하나님의 조종을 받게 되고요. 기름진 밭에 있는 사람들도 풍요롭지만 하나님이 심판하시면 어쩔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역사적으로 앗수르에는 전염병이 있었습니다. 하룻밤 사이에 18만 5천 명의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이것은 그냥 인간적으로 보면 전염병이구나 할 수 있지만 하나님의 심판의 영역에서 볼 때는 하나님이 앗수르를 가만둘 수 없었기 때문에 하층이든 상류층이든 상관없이 하나님이 심판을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코로나를 겪었죠. 그 코로나를 겪을 때 어땠습니까? 네, 인간의 지혜, 인간의 기술, 인간의 어떠한 치유도 노력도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우리가 알게 되었죠. 내가 세운 계획대로 안 돼요. 내가 백신을 개발하려고 하고 그것을 사람들에게 나누어서 회복하려고 했지만 참 많은 사람들이 죽었죠. 하나님께서 치신다면 우리 인간이 어떻게 대처해서 이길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의 장중에 인간은 무력함을 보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을 그런 상황이 있기 전에 먼저 의지해야 하는 것이죠. 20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날에 이스라엘의 남은 자와 야곱 족속의 피난한 자들이 다시는 자기를 친 자를 의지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여호와를 진실하게 의지하리니. 우리가 어떠한 의료계를 의지할 수 있어요. 또 재물을 의지할 수 있어요. 사람을 의지할 수 있어요. 나의 머리, 나의 경험을 의지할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것처럼 그런 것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진실이 하나님을 의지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즘 무엇을 의지하고 있습니까? 어떤 것에 더 하나님보다 마음 빼앗겨 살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진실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을 원하고 계십니다. 남은 자, 야곱의 남은 자, 그 백성들은 어려운 환경 중에서도 앗수르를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했죠. 정말 어려운 시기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더 하나님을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같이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인간의 권력은 공평한 것이 아니라 인간의 잣대로 어떤 사람을 정직한 사람으로 또 어떤 사람을 거짓의 사람으로 만듭니다. 이 권력은 참으로 무서워서 사람들을 회복시키고 옳은 길로 인도하는 것이 아니라 더 많은 사람들을 잘못된 길로 인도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조종하시는 하나님으로 그 잘못 조작된 것을 다시 조종하시고 옳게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고백합니다. 인생 가운데 어떤 것을 의지하고 의존하는 자가 아니라 주님을 더 신뢰하며 주님을 더 바라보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계속해서 기도하며 주님을 의지하며 나가겠습니다.